근데 내가 약간 썸네일은 감성 나름 감성 들어가게 만들었잖아. 근데 내용은 전혀 그게 아니니까 사람들이 들어갔다 바로 나가버려. 이제 나 감성으로 갈 거야.
음.
이제부터 감성으로.
할 수, 아, 콜서 있는데 여기서 만났어요. 언니.
うまい.
이해해야지.
하나, 둘, 셋. うまい.
언니 유튜브 알려주면 안 돼?
마춘동 쳐봐.
맞춤동?
어. 아, 근데 너무 부끄럽다. 그거 너무 내, 진짜 내 기록용이라 가지고.
아니, 아니 언니 공개해야지.
어?
公開してファンを팬이
어. 구독.
음.
많이 있으면 언니는 약간 톱 크리에이터?
응. 뭐라고?
썸네일 잘 만든다니.
진짜?
맞아, 맞아, 맞아. 잘 만들던데?
썸네일만 그래. 그래서 사람들
아니야, 진짜 예뻐.
음.
어머. It's time to go to bed.
아 이거 やれ
나 죽는 줄 알았어.
やれやれ.
やれ뭐 말이 나가시.
못 말려 나가시.
나 이것만 다 외웠다. 제발 언니 어디 보고 춤추는 거야?
천상 유튜버.
언니 감성 이렇게 갈 거야?
어, 아 감성했지. 맞다.
아, 감성적인 음악 틀어줄게.
감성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카메라를 쳐다보면 안 돼. 카메라를 쳐다보면 안 되고 밝기를 살짝 낮춘 다음에
감성적인 음악 틀어줄게.
음, 음.
실패.
웃을 때도 입 가리고 웃어야 돼.
호호호. 아, 알지?
이러고 웃어야 돼.
아 짜증나.
ちね약간 昔はどこの国でもよかったけど
응. 응.
응.
음.
今は文化の違いが多分時間がかかるから一番楽なのは韓国か日本かも。
음, 음, 맞아. 음, 음.
그래요. 어떤 사람이 돼버린 거야. 그래서 그게 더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아, 걔는 그걸 진심으로 안 받아들이고 평소처럼 행동하고 약간
어. 어, 나는 그냥 진심으로 말하는데 얘는 그걸 모르니까 약간 그건 도 있는 것 같아. 약간 한국어 억양으로 그냥 야 헤어지자.
아, 아,
약간 이러면은 진짜 그냥 어, 얘 좀 야바이한데 이걸 아는데 일본어로 뭐 終わりにしよう 이러면은 느낌이 안 오잖아.
어.
もう終わりにしよう。
느낌이 안 나네.
終わりにしようとか別れようとか뭐 さよならとか바이바이도 아니잖아.
와리리. 하요나.
さよならはちょっと終わりの感じじゃん.
귀엽다.
이 언니 목소리가 제일 이해 안 가.
나도,
제일 이해
나 연애하고 싶다.
나도 모쏠?
안 가.
응.
목소리는 제일 이해 안 가,
진짜.
나도
난 진짜.
썸도?
연애하고 썸을 탔지.
언니 제일 기억나는 썸이나 그런 것 좀 알려주라.
기억나는 썸?
어.
선?
내가 먼저 들이댄 썸.
썸 아까 카리피피
오.
あれでしょ友達以上
응.
아 이런 거 있으면 못 넣잖아.
恋人 未満。
섬, 섬은 심하.
썸 해봐 썸.
선.
아니요, 싫어, 싫어. 섬은 심하나요? 섬은 심하.
島
응, 응.
심하.
어, 아니, 아래와 심하.
응.
성, 아, 심하. 썸.
선.
어, 썸.
아, 쌍 발음해봐. 썸.
썸.
선.
네, 強く強く
선.
もっと強くて.
어떠지?
응.
선. 아, 2가 두 개 있으니까 선.
S, S가 어떻지? 썸.
아, 夏夏를 英語로 해봐.
3. 응. 3월. 서멀.
Summer.
서멀.
Summer, summer.
아니면 summer,
발음이 너무 좋다.
서멀.
썸, 어, summer,
서멀.
아, 귀엽다.
summer잖아. 서머잖아. 그때 summer잖아요.
응, summer.
섬, 3월.
서머잖아.
Summer, 썸, 썸.
그러면 뭐 있지? 쌍자음 나는 거? 땀.
탐.
땀.
땀, 땀.
탕.
탐じゃなくて땀.
어.
땅.
B가 2つある。
땅.
어, 땀と
어, 어, 땅.
오, 맞아, 맞아.
땀. その感じで 썸って言えば。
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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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できた,できた. 어, できた.
おう。
어.
오.
ちょっとみいい男
음.
소개해줘?
もう紹介してあげよう。あげれば。
미안한데 나 친구는 쓰레기밖에 없어서.
ありがと。
근데 그 이발에 가면 진짜 많아.
ありがと。
나, 나, 나.
양기가 많다 하지 않았어?
나 양키 좋아.
でも、でもヤンキーって さ、なんか自分の女には
양키 좋아. 양키 好き.
아 맞아.
優しいじゃん。
양키는 그런 自信がなんか
それでいいよ。それで。
어. 응.
여자한테 그 손에 안 해.
음.
めっちゃいいじゃん.
守る守
優しければそれでいいわ。イケメンで優しい。
아, イケメンで優しい.
あイケメン、イケメン大事。
イケメン重要.
내가 진짜 진짜 강아지 귀여워.
크면 좋지만.
강아지만 귀여워.
강아지? 걔네 집 강아지.
내가 강아지 집에 있었는데
별로, 이건
강아지는 상관없다.
강아지는 있어 강아지 사
응.
응.
진짜 그냥. 아, 언니 그걸로 써?
근데,
그, 무슨 아홉 개 있고, 이렇게.
응.
아.
아니, 나 원래 그거 안 썼거든?
음.
근데 다 그거 쓰는 거야. 그, 아, 그럼 나도 현지 사람이 쓰는 걸로 써야지 해가지고.
아, 맞아. 그 빠르대. 응. 음.
바꿨지. 근데 너무 힘들어.
그리고 나도 너무 답답해가지고, 그냥 영어로, 영어로 훈련을 하는 게 낫겠다 싶어갖고, 그래서.
바꿨어, 다시? 근데 영어로 하는 게 진짜 편해.
음.
근데 가끔,
근데 내가 하는 일본인은 그냥 영어로 쓰던데?
아, 진짜?
어, 좀 무슨, 진짜 그냥,
응. 아니, 난 진짜 오래 걸리거든?
음. 나도 진짜 오래 걸려.
근데 나 한 줄 보내고 있을 때 걔는 막 세네 줄을 보내.
응. 아, 근데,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 그런 거 절대 아니야.
근데, 나 남친도 그 이런 거 쓰거든?
짝짝. 응.
근데 하는 거 보면 한 손으로 그냥 존나 빠르게 쳐, 이렇게.
와.
와. 뭔가, 음, 그러면, 음, 美味しいでしょ? 그걸 존댓말로,
그 美味しいでしょ
美味しいじゃない ですか。
존댓말로 하면, 아, 그렇게로 하는 거야. 는 반말이 되는 거고.
でもなんか 美味しいじゃないですかっていうよりは味はどうですかいかがですか
아, 그 너무 丁寧すぎるんじゃない
아니 약간 味はおい、美味しいでしょって言うともともと敬語って年上の人に使うから
아, 진짜?
ああ、年上に使うとき
年上とか偉い人あと初めての人自分と친한 안, 안 친하고 있는 사람이니까 美味しいでしょだと美味しいでしょ맛있지
어. 아, 어. 아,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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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조금 세잖아.
아, 그 분위기들이 다르잖아. 여성어, 남성어.
맞아, 맞아, 맞아. 어려워.
아, 근데 나 진짜 학교에서 그냥 교과서로 아니면 학원에서 공부할 때는 몰랐는데, 그, 아, 거기서는 공부할 때 머리 안 들어왔는데, 일본 와서 머리에 그냥 들어온 게 많아. 약간 생존형으로, 특히 경어, 진짜.
아, 진짜? 경어?
경어, 왜냐면 나 겸양어,
가운데서.
언니 오늘 오늘 귀가 되게 쫙쫙 빨려 있어.
어, 갑자기 막 확 피곤해.
와? 그, 아니 아까부터 그랬어 언니.
寝そう。
언니 요즘 힘들 힘들게 살았나 봐.
아니 힘들어?
4시 일어났어.
4시?
4시?
아니 어제 집에 가서 발이 자서
4시?
아,
아무것도 가지도 않았고 네, 근데 지금 오늘 그 팬케이크 가고 싶었으니까 <laughs> 빨리 일어나서 조금 공부하고 샤워하고 준비하고 싫어- 그러면 시간이 없어.
아 개귀엽다.
그니까.
팬케이크 먹고 싶어서.
팬케이크 먹고 싶어.
아 리액션 페이퍼 알아들어야 쓰지.
인정.
그래서 영 나도 아니 근데
나 파파고 돌리는데 그냥. 파파고도.
근데 파파고는 약간 별로.
너무 아,
약간 단어는 괜찮은데 음, 문법? 문법은 조금 별로.
아 진짜? 나 나도 티나? 나랑 라인 할 때?
아니 아니 몰라.
아 진짜?
제가 없어.
음. 그러게 근데 뭔가 친구들이랑 연락할 때는 그냥 뒤에 다 잘라버려도 되잖아. 딱 그냥 원형으로 끊어도 되니까.
なんか別に絶対変ってわけじゃないけどナチ
아,
응.
ュラルじゃないなって思っただけ。
어,
언니が今までナチュラルな日本語を喋ってたからスミ언니っぽくないって思った。
어.
あこれ後で見よう。
나니?
어.
아, それ、それ.
아토데미오? 아토데미오 안 돼?
나중에 보자.
아, 근데 아오, 아오가 맞아.
아, 아, 아,
보자가 아오 寝ようだけど
아, 미워. 어디
아,
보자 아오
감시하는 것 같아.
아토데아오.
그거는 일단 안 했어.
아, 그리고 뭔가 먹어봐 할 때 옛날에
食べてみ.
食べてみて.
타베테미도 돼?
어, 食べてみ.
食べて食べてみが약간 진, 좀 진짜 심해.
맞아, 나
食べてみ
아,
약간 남자한테 이렇게 써.
그 언니랑 나가 언니 これ이거 食べてみ 뭐 で
食べてみ. 응.
食べてみない食べてみた
食べてみてが手がなくなって
타베테미 때.
見て。
食べてみ。
음.
근데 이거는 조금 사투리 같은 것도 있어.
아, 근데 나 옛날에 옛날에 잘 모를 때 다베로 이랬어.
카메라.
그래, 다베로.
근데 언니가 좀 話すと可愛いか
다베로.
귀엽다.
ら귀여워서 괜찮아.
어, 귀엽다.
먹어라.
한국인가 진짜 많이 間違えることが貸してくれる。
음.
가시테 크레르. 어, 나 오늘 아, 아 뭐라 뭐라 해. 가시테 모라 해마스까?
아, 그거 어려워. 맞아. 貸してくれるは언니가 くれる。
응. 응.
私が貸してもらう니까 例えば언니からペンを借りる。
응. 응.
그, 근데 유나 언니가 ペンを貸してくれるの 조금 별로.
아, 아, 어.
괜찮은데意味は一緒だけど유나 언니니 ペンを借りるから。
응.
だから
응. 나今日私日本人 어, 아, すいません。ペン貸してもらえますか괜찮아?
うんそれはいい。
大丈夫貸してもらえますか
ペンを貸してじゃあ日本人に언니が琴美にペン貸してって連絡しててごめん琴美今ペン使ってるから無理。あじゃあ琴美がペン貸してくれるって聞かれて後で渡すね。大丈夫だった。日本人がペンを貸してくれるんだって。これは違う。
아, 아, 어려워.
日本人にペンを借り
難しい。어려워.
어려워.
어렵지?
한국에서 뭐라우
맞아.
아니, 그거,
그거 다, 어, 다
받았어.
그거 알바 하면 다 해결됩니다.
배우는데, 진짜?
물. 일본어 배우고 싶어? 귀여워. 너도 일본 배우고 싶다?
뭐야 때려요 あいつ。めちゃ くちゃ때려요.
더 잘해. 一番上手かもよ、もしかして。
そうそうそう。
물 먹고 있어 지금. 너무 귀여워.
아 밤마다 저 소리 진짜.
물 먹어.
아, 너무 귀엽게 먹는다. 응. 나 그거 다시 알려줘. 日本語で 구독, 좋아요.
高評価お願いします。
찬, チャンネ ル,
마춘동 워싱 하는데 뭐.
登録。
チャンネル, チャンネル, 잠깐만. <laughs> チャンネル登録、高評価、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ね。
네. 아.